안녕 친구들, 신토이의 엄지 누나예요. 잘 지냈어요? 자, 오늘은 추석 연휴를 맞아서 우리 멀리 멀리 여행 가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떠나볼 건데요. 자동차를 운전하기 전에는 기름이 가득한지 확인한 후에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넣어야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뽀로로 주유소 놀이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자, 부릉부릉. 아빠, 우리 오늘 어디 가는 거예요? 응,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야지. 그래요. 아싸, 신난다. 후. 주유 좀 하고 가야 되겠는데? 좋아요. 아, 맞다. 결제카드, 뽀로로 결제카드를 넣어보자.
결제를 시작합니다.
결제를 시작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와하, 오케이. 결제 완료.
카드를 꺼내주세요.
카드를 꺼내고 주유를 시작해볼까? 아빠, 이제 우리 차 맛있는 냠냠냠냠냠냠 기름 먹고 부릉부릉 신나게 달리는 거죠? 당연하지. 와, 주유가 다 끝났어요. 아, 뽀로로, 우리 결제를 했으니까 쿠폰 스티커를 사용해서 쿠폰을 모으자. 좋아요. 뿌꾸뿌꾸 예쁜 예쁜 스티커를 붙이고 루피 스티커 완성! 와, 아빠! 뽀로로 주유소 짱 좋아요. 여기 보면 빰바바 빰바라 빰바라 빰바라바 빰바라바 빠라바바 빠라바라바 빰바. 와, 이렇게 신나는 노래가 나오는 주유소 처음이다. 부릉부릉 후후. 어? 내 친구 가족 차가 왔어요. 연두색. 안녕 뽀로로. 나도 지금 할머니 할아버지 댁 가기 전에 주유하러 왔어. 아, 진짜? 나는 아빠랑 주유하고 가는 길이야. 여기 뽀로로 주유소 진짜 짱이다. 나 먼저 갈게. 쉬, 쉬, 쉬. 우후. 난 소형차지만 주유를 가득해갖고 더 부릉부릉 달려야 되겠어. 우후. 자, 먼저 주유카드를 넣고 결제 완료.
결제를 시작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뽀로로 주유소는 휘발유 가격도 엄청 착하다.
카드를 꺼내주세요.
자, 그러면 주유구에다가 주유를 시작! 구. 아, 배불러. 기름을 많이 먹었더니 자동차가 부릉부릉 빨리 쌩쌩 달릴 것 같아. 자, 그러면 주유를 마치고 나도 이제 달려볼까? 뽀로로 주유소 안녕!
동물 놀이를 해봐요.
내일 또 와서 뽀로로 주유소에서 주유하고 주유 스티커도 받아야지. 와, 신난다.
우리 모두 꽥꽥.
여러분, 즐거운 추석 연휴에 뽀로로 주유소에서 주유하고 부릉부릉 신나는 여행 다녀오세요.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자 꾹, 좋아요 꾹. 안녕.